이 경기를 전준우 선수가 한순간에 뒤집어냈습니다. 오늘 경기 소감 먼저 들려주신다면요.
네, 뭐 초반에는 조금 어려웠는데 어, 중간 가면서 선수들이 뭐 자기 플레이 잘하고 에, 잘 따라갔는데 어, 저는 제 역할을 좀 많이 못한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좀 많이 무거웠고 올 시즌 좀 초반부터 좀 안, 안 좋았어요.
음.
안 좋았는데 조금 많이 무거웠는데 또 결정적으로 홈런을 치게 돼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.
네, 그 결정적인 홈런 이야기를 해봐야 할 것 같아요. 팔 회 역전 투런포가 나왔습니다. 맞자마자 넘어가는 느낌이었고 백육십일 킬로미터 엄청난 속도였는데 당시 상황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들려주신다면요.
어, 구원으로 나온 투수가 직구 위주, 위주로 어, 승부를 많이 한다고 이제 브리핑을 많이 들었고요.
음.
그래서 이제 빠른 공 위주로 노렸는데 또 운 좋게 또 실투가 와서 좋은 타구가 나온 것 같습니다.
더그아웃에 들어왔을 때 정철원 선수가 앞선 실점이 있기 때문이었는지 연신 인사를 좀 하더라고요. 어떤 이야기를 나눴습니까?
네, 뭐 철원이도 뭐 너무 지금 고생 많이 하고 있고요. 많은 게임 나와서 정말 힘들게 잘 던지고 있었는데 또 오늘 또 외야에 바람이 또 많이 불더라고요. 근데 또 잘 맞는 타구가 아닌데도 홈런이 돼서 자기도 마음속으로 조금 힘들었을 거예요. 그래서 마음적으로 힘들었는데 이제 제가 또 홈런 치니까 <laughs> 또 와서 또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더라고요. 네, 너무 짠했습니다.
아, 네. 아, 고마운 마음을 잊지 않았네요.
네.
사실 앞선 타석에도 침묵이 있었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올 시즌 전준우 선수도 좀 개인적인 답답함이 있을 것 같은데 오늘 그 한 방이 어떻게 좀 해소가 되는 한 방이 됐을까요? 어떤 마음이신가요?
네, 뭐 솔직히 홈런은 진작 나왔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어, 올 시즌 조금 초반부터 힘든 뭐 시, 시즌을 치르고 있고 어, 하지만 근데 팀이 계속 이기니까 뭐 좀 개의치 않고 저 나름대로 계속 시합 나가면서 뭐 좋은 플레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어, 또 시즌 길고 이렇게 또 반전이 있다 보니까 또 좋은 플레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팀도 점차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고 좀 달라진 분위기가 보여지고 있습니다. 안에서 느끼기에 분위기는 좀 어떤 차이가 있다고 보시나요?
어, 작년이랑 좀 달라요. 올해는 선수들이 너무나도 하고자 하는 의지가 좀 많이 강하고요. 감독님 이하 뭐 코칭 스태프 전부 다 뭐 목표가 어떻게 보면 올 시즌 좀 뚜렷하거든요.
어.
뚜렷하다 보니까 가고자 하는 마음들이 다 하나가 모이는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늘도 정말 많은 팬분들께서도 함께해 주셨습니다. 한마디 전해주시죠.
네, 요즘 계속 날씨가 따뜻해지지 않아서 너무 추운데도 이렇게 사직 야구장 많이 채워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요.
네.
어, 저도 많이 뭐 좋은 플레이 많이 못 보여드렸는데 어, 오늘 계기로 해서 더 좋은 플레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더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전준우 선수 만나봤습니다.